자연의 맛, 나눔의 마음. 2023년 10월 6일부터 7일까지 봉녕사 육화당에서 개최되는 봉녕사 사찰음식 경연대회. 수행, 자연, 건강. 사찰음식의 정신 및 재료 본연의 특성을 살린 당신의 사찰음식 레시피를 보여주세요. 보시상 경기도지사상, 지계상 수원시장상, 인욕상 용주사 주지스님상, 정진상 봉녕사 주지스님상, 선정상 사찰음식 명장상 등 총 10개 팀 시상. 2023년 9월 23일 토요일 오후 5시까지 봉녕사 또는 봉녕사 사찰음식 홈페이지에 올려진 신청서를 받아서 이메일로 제출해주세요. 문의 봉녕사 사찰음식 교육관 금비라 031-252-4128. 사찰음식에 관심 있는 개인 또는 단체 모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